여러분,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자와 가난한 사람 모두 스물네 시간이란 시간이 주어집니다. 모두가 스물네 시간을 똑같게 보낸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잔인하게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의 가치는 더욱더 극명하게 갈립니다. 우리가 어떤 사고방식으로 행동하느냐에 따라 부자가 되는 사이클을 타는 사람이 있고 반대로 가난해지는 사이클을 타는 사람이 있습니다. 부자들은 자식에게 어려서부터 부자가 되는 사이클을 자신도 모르게 프로그래밍 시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가난한 사람은 부모로부터 가난해지는 사이클을 물려받고 더욱 슬픈 건 스스로 그 사실을 모른 채 영원히 가난해지는 사이클을 돌고 있다는 거예요. 더욱더 충격적인 사실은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 사이클에 올라타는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부자들의 방해를 벗어나 이 사이클을 부수고 부자가 되는 사이클에 올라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왜 가난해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방법은 지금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특히 마지막 영상은 당신을 부자로 이끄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돈을 벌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 하지만 정작 아무것도 하지 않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확신은 어디서 나올까요? 내가 보고 느끼고 경험한 결과에서 나옵니다. 즉, 주변 환경 그리고 내 자신으로부터 옵니다. 그러면 결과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침대에 누워있으면 결과가 나오나요? 티비나 오락용 영상을 보면 결과가 나오나요? 아닙니다. 지금 당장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여러분이 행동하는 것에 달렸습니다. 그럼 이 행동은 다시 어떻게 나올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강한 확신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난한 사람에게는 처음에 강한 확신을 줄 결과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신이 생기지 않고 결국 실행도 안 하게 되죠. 그래서 빈곤한 결과만을 가져옵니다. 이게 바로 가난한 사람들의 사이클이에요. 그들은 무수히 많은 실패만을 반복합니다. 반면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확신을 만들어내고 실행하고 결과를 만들고 더 큰 확신을 쌓아갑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큰 돈을 벌게 되는 거죠. 그들에게는 무수히 많은 성공이 확률적으로 높게 설정되었습니다. 그들의 부모 덕택일 수 있죠. 하지만 가난한 사람도 충분히 이 사이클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이클을 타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들도 처음부터 확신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이미 성공한 사람이라고 믿었고 그 믿음이 실행을 만들었어요. 일론 머스크도 처음부터 확신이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가난한 유년 시절을 보냈고 또래들보다 항상 외톨이였어요. 그런데도 그는 자기 자신을 이미 성공한 사람이라고 믿었고 그 믿음이 실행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린 시절 일론 머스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자랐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이혼했고 그는 감정적으로 힘든 환경에서 성장했어요. 게다가 학교에서는 왕따를 당했습니다. 한 번은 심하게 맞아서 계단에서 굴러떨어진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자신이 겪는 이 고통이 미래의 위대한 인물이 되는 과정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엄청난 독서광이었어요. 보통 아이들이 하루에 한두 권 읽을 때 그는 하루에 열 시간 넘게 책을 읽었어요. 백과사전 한 세트를 통째로 읽었을 정도였죠. 그리고 그는 에스에프 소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 책 속 주인공처럼 될 수 있다면 나는 세상을 바꿀 사람이다. 그는 자기 자신을 단순한 학생이 아니라 미래의 혁신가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청소년이라면 게임을 하고 놀 나이에 일론 머스크는 열 살 때부터 독학으로 코딩을 배웠어요. 그리고 열두 살이 되자 직접 만든 게임 블래스터를 잡지사에 팔아 오백 달러, 약 육십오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열두 살짜리 소년이 단순한 게임을 만든 것이 아니라 나는 이미 기업가다 라고 믿고 실제로 돈을 벌어본 거예요. 일론 머스크가 열일곱 살이 되던 해 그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나는 미국으로 가야 해. 거기서 성공할 거야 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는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캐나다로 떠났어요. 왜냐하면 캐나다 국적을 가진 어머니 덕분에 캐나다에서 공부하고 나중에 미국으로 넘어갈 기회가 생길 거라고 믿었거든요. 캐나다에서 그는 돈이 없어서 공장에서 일하며 생계를 유지했어요. 심지어 보일러 수리공으로 일하며 방독면 없이 오십 도 넘는 고온의 좁은 공간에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힘든 노동을 하면서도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다. 나는 미래의 억만장자다. 이 과정도 내가 세상을 바꾸기 위한 한 단계일 뿐이다. 그 후 그는 결국 미국으로 가는데 성공했고 스탠퍼드 대학에 입학했지만 내가 배울 것은 여기서가 아니다 라는 생각에 단 이 일 만에 자퇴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자신의 첫 번째 스타트업을 창업하며 사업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의 첫 번째 실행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어요.
단순한 게임을 만들어 돈을 벌어보고 무모해 보이는 도전을 한 것뿐이에요. 하지만 그는 이 작은 실행들을 통해 확신을 얻었고 점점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여러분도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나는 이미 부자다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주 작은 실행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실행이 결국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겁니다. 한 가지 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월급 이백만 원을 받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현실적으로는 부자가 될 가능성이 없어 보였지만 그는 자기 자신을 미래의 백만장자라고 믿기로 했습니다. 그가 한 일은 단순했어요. 부자처럼 생각하기, 부자처럼 행동하기, 부자처럼 말하기. 그는 더 이상 동료들과 무의미한 잡담을 하지 않았어요. 점심시간마다 투자와 사업에 대한 책을 읽고 출퇴근길에는 부자들이 어떤 사고방식을 가졌는지 연구했어요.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모임에 가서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한 사업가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 사업가는 청년의 열정적인 태도를 보고 관심을 가졌고 함께 작은 온라인 프로젝트를 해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프로젝트가 그의 인생을 바꿨죠. 지금 그는 연매출 십억 원을 벌고 있어요. 현실이 아니라 믿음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현실을 바꾼다. 여러분, 직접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남의 성공을 철저히 분석하는 거예요. 억만장자가 된 사람들은 처음부터 많은 돈을 가진 게 아닙니다. 오히려 대부분은 가난한 환경에서 출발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루트를 철저히 분석하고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마크 큐반이 대표적인 사례죠. 마크 큐반은 어린 시절부터 특별한 인맥이나 사업 자본이 없었습니다. 그의 집안은 중산층도 아니었고 부모님은 평범한 노동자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어린 나이에 부자가 되기로 결심했고 부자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크 큐반은 열두 살 때 신문을 배달하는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이렇게는 돈을 많이 벌 수 없겠군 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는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쓰레기 봉투를 도매가로 사서 집집마다 판매하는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신문 배달을 하며 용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를 고민한 거예요. 그리고 남들도 필요로 하는 걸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돈을 벌 수 있겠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마크 큐반이 대학에 입학했을 때 그는 돈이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다니는 대학에서 학생들이 술을 마시는 걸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직접 가게를 운영하지 못하더라도 수요가 있는 곳에 물건을 공급하면 돈을 벌 수 있겠네? 그래서 그는 술을 대량으로 구매한 후 기숙사 친구들에게 소량씩 팔기 시작했어요. 학생들은 저렴한 가격에 술을 살 수 있어서 좋았고, 마크 큐반은 적은 돈으로도 이익을 남길 수 있었죠. 이 경험을 통해 그는 돈을 버는 핵심은 시장의 수요를 찾고 빠르게 공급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마크 큐반은 단돈 이백 달러, 약 이십육만 원만 들고 텍사스로 갔어요. 그는 아이티 산업이 성장하고 있다는 걸 보고 컴퓨터와 프로그래밍을 배우기로 결심했어요. 당시 그는 컴퓨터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지만 이 기술을 익히면 돈을 벌 수 있다 고 확신했어요. 그는 컴퓨터 서적을 사서 독학했고 결국 기술을 익히면서 한 소프트웨어 회사에 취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월급을 받는 걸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회사에서 일하며 배운 기술을 활용해 직접 마이크로솔루션즈라는 회사를 창업했죠. 그리고 이 회사를 몇 년 후 육백만 달러, 약 팔십억 원에 매각합니다. 마크 큐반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이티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며 인터넷 방송이 미래의 산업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어요. 그리고 브로드캐스트닷컴이라는 인터넷 스트리밍 회사를 창업했습니다. 이 회사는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고 천구백구십구 년 야후에 육십억 달러, 약 팔조 원에 매각됩니다. 그는 대학 시절 술을 팔던 학생에서 몇 년 만에 억만장자가 된 거예요. 마크 큐반은 남들과 다르게 특별한 재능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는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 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던졌고 그들의 방식을 따라했을 뿐이에요. 그가 분석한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자들은 시장의 수요를 항상 먼저 찾는다. 그래서 학생들이 술을 원한다면 내가 공급하면 되겠다라고 따라했습니다. 또 부자들은 작은 실행부터 시작한다라는 것을 깨닫고 처음부터 거창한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열두 살 때 쓰레기 봉투 판매부터 시작했습니다. 대학 시절 술을 팔면서도 작은 시장에서 이익을 남기는 법을 학습했고 첫 회사를 육백만 달러에 팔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사업에 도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학 졸업 후 단돈 이백 달러로 무작정 텍사스로 가서 프로그래밍을 배운 적도 없지만 독학으로 익혀 사업에 활용했습니다. 새로운 시장이 열릴 때마다 남들보다 먼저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특정한 패턴을 따릅니다. 마크 큐반처럼 부자들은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 를 끊임없이 분석하고 그들의 방식을 따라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돈이 없고 배경도 없고 인맥도 없다면? 그렇다면 더더욱 부자들의 루트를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작은 실행부터 시작하세요. 그 실행이 쌓이면 여러분도 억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억만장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앞으로 성공하는 사이클로 뇌를 프로그래밍 해보세요. 여기 한 대학 중퇴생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돈도 인맥도 사업 아이디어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는 성공한 사람들의 루트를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는 마크 큐반, 데이먼 존 같은 억만장자들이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철저히 분석했어요. 그들은 어떤 아이디어로 시작했는가? 첫 번째 돈을 어떻게 벌었는가? 어떤 네트워크를 활용했는가? 그리고 그는 그들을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인터넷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비즈니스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십만 원짜리 제품을 수입해서 팔아봤어요. 한 달 만에 오십만 원이 됐어요. 그리고 백만 원, 오백만 원으로 점점 키워갔죠. 결국 그는 오 년 만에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어 백억 원의 회사를 매각했습니다. 그럼 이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 작은 실행도 계속 반복하면 부를 만든다. 이 말에 딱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월마트의 창립자 사무엘 월튼입니다. 오늘날 월마트는 연매출 팔백조 원이 넘는 세계 최대의 유통기업이지만 사무엘 월튼의 시작은 매우 미미했습니다. 그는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었고 처음부터 큰 자본으로 사업을 시작한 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작은 실행을 반복해서 부를 만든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사무엘 월튼은 천구백십팔 년 미국 오클라호마의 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어릴 때부터 가난한 집안에서 자랐고 가족을 돕기 위해 아주 작은 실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처음 한 일은 신문을 배달하는 것이었어요. 당시 그는 겨우 여덟 살이었고 신문을 배달하며 하루 몇 센트, 지금 가치로 약 오천 원 정도를 벌었죠. 하지만 그는 이 작은 수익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돈을 벌려면 한 푼도 소중히 여겨야 한다. 그래서 그는 번 돈을 조금씩 모으고 나중엔 신문을 배달하는 게 아니라 신문을 직접 판매하는 일까지 확대했어요. 작은 실행이 더 큰 실행으로 이어진 거죠. 대학을 졸업한 후 사무엘 월튼은 돈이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그는 그동안 신문 배달과 작은 장사로 모은 돈 이천만 원을 가지고 창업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유명한 백화점을 차릴 자본은 없었지만 작은 동네 가게부터 시작하기로 했어요. 작은 실행을 하면 배울 것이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벤 프랭클린이라는 작은 잡화점의 프랜차이즈를 열었어요. 처음에는 수익이 미미했지만 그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손님을 끌어들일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다른 가게보다 물건을 싸게 팔고 제품 종류를 더 다양하게 늘리고 직접 발로 뛰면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조사했습니다. 그는 작은 가게 하나를 운영하면서도 항상 실험하고 배웠어요. 그리고 그 결과 불과 오 년 만에 이 작은 가게는 엄청난 매출을 올리며 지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매장이 됩니다. 세계 최대 기업 월마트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사무엘 월튼은 작은 실행을 반복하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는 첫 가게에서 배운 원칙을 적용해 더 큰 도전을 하기로 합니다. 그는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기로 결심하고 천구백육십이 년 월마트 일 호점을 오픈합니다. 이때도 그는 대형 유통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자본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는 작은 실행을 반복해서 키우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일 호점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더 싸게 물건을 공급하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연구했습니다. 매장을 늘릴 때에는 대도시가 아니라 작은 지역부터 확장했고, 대형 마트와 경쟁하는 대신 사람들이 자주 찾는 생활용품을 싸게 공급했습니다. 이 작은 실행들이 점점 모여 월마트는 미국 전역으로 확장되었고, 오늘날 연매출 팔백조 원을 기록하는 글로벌 기업이 되었습니다. 사무엘 월튼의 사례에서 배울 점은 단순합니다. 처음엔 아주 작은 실행부터 시작했습니다. 오천 원으로 신문을 배달하는 작은 일부터 시작했죠. 모은 돈으로 동네 잡화점을 열고 직접 뛰어다니며 개선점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성공이 더 큰 실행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첫 번째 가게에서 남들과 차별화된 전략을 배웠고 작은 지역에서 실험하며 점차적으로 더 큰 사업에 확장시켰습니다. 끝없이 실행을 반복하며 점점 키워나가세요. 그는 그렇게 대형 유통업체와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실행을 통해 점점 더 큰 매장을 늘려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세계 최대 유통기업으로 성장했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가진 돈이 십만 원밖에 없어.
사업하기엔 너무 작아. 하지만 사무엘 월튼은 오천 원으로 시작했어요. 나는 아무 배경도 없고 대기업과 경쟁할 수도 없어. 그래서 그는 작은 가게에서 먼저 경험을 쌓았어요. 나는 큰 돈을 벌려면 큰 실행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사무엘 월튼은 작은 실행을 반복해서 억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부자가 되는 첫걸음을 밟고 싶다면 크게 시작하려 하지 마세요. 작게라도 중고거래를 해보세요. 소액이라도 투자를 시작해보세요. 돈이 없다면 시간을 투자해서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익히세요. 사무엘 월튼이 그랬던 것처럼 지금 가진 것으로 실행하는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됩니다. 십만 원이 일억이 되는 기적을 만들고 싶다면 오늘부터 바로 작은 실행을 시작하세요. 어떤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르바이트로 겨우 생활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작은 실행이 부를 만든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십만 원을 가지고 중고거래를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희귀한 중고책을 사서 되팔았어요. 십만 원이 십오만 원이 되었죠. 그러자 머릿속이 바뀌었어요. 내가 직접 돈을 벌 수 있구나. 그 다음엔 십오만 원으로 더 비싼 전자기기를 되팔았어요. 삼십만 원이 되었어요. 그렇게 몇 달 동안 반복해서 오백만 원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돈을 활용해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어요. 그는 해외에서 인기 있는 제품을 한국에서 팔아보기로 했어요. 첫 달 매출이 이백만 원, 두 달째는 오백만 원, 반년 만에 월 삼천만 원이 되었어요. 지금 그는 자신의 브랜드를 운영하며 일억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예요. 지금 이대로 가난한 사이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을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 부자가 되는 사이클을 타고 변화를 만들 건가요? 지금 당장 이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라도 실행해 보세요. 일 년 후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시간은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십 년 뒤에 그때 시작할 걸? 하고 후회할 건가요? 아니면 그때 시작해서 지금 부자가 됐다고 말할 건가요? 실행하는 순간 인생은 바뀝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